이제는 900원도 비싸다. 추가금 없이 무조건 700원. 대세는 700원, 심플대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수많은 타겟터를 써본 사람으로 이번 EP 시즌에 맛있는 선수가 많아 보였는데 오늘은 이사크를 알아봅시다. 급여 28로 출시한 EP 이사크는 지리는 피지컬을 보유한 양발 격수이며 21TOTS 이후 드디어 쓸만하게 나왔습니다. 빨간맛 속가와 슛을 보유했는데 성능 뉴캐슬에 쓸만한지 확인해야겠지. 스피드한 패스 연결, 깔끔한 박스 안 마무리, 퍼터를 치고 controlled 스프린트, 공간이 열리면 파워슛을 뿌려줘요. 침투를 입력하면 빈 공간을 잘 찾아갑니다. 제또디. 자, 이제 크로스 좀 볼까? 알미론으로 쭉 달리다. 크로스. 무언가 강뚝이 없어서 그런가 힘이 실린 헤더를 못 받고 피지컬로 찍어 누르는 장면이 자주 나오긴 하는데 점프 스탯이 높은 거 치곤 그닥인 느낌. 사이렌을 켜줍니다. 찔러! 빠른 속가를 이용해 쭉쭉 치고 달려요. 제또디. 슛은 확실히 좋네. 다시 한번 달려줍시다. 퍼터. 속도는 확실히 빠르죠. 힐투볼롤로 어그로 빼고 슈발. 드리블 체감 같은 경우엔 키가 있다 보니 드리블이 맛있진 않습니다. 넌 슛이나 차라. 설레는 마음으로 이사크를 썼는데 헤더할 때 점프를 잘 안 하는 것 같아 아쉬웠지만 오히려 침투 움직임이나 속도가 맛있는 선수였어요. 현역 뉴캐슬, 소시에다드, 골문엔 충분히 쓸만한 듯.